운동으로 목을 좀 풀어주셔야 되는데요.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. 목과 관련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한 가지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먼저 한쪽, 왼쪽, 오른쪽 어느 쪽 먼저 시작하든지 상관없습니다. 쭉 한쪽으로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 끝까지 돌리고 더 이상 안 돌아갈 때 손으로 꾹 이렇게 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예, 누르고 한 오 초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천천히 다시 정면을 바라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쪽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면 반대쪽으로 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양쪽을 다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머리를 위로 끝까지 올리시면 됩니다. 끝까지 올리시고 다 올린 다음에는 이 턱을 엄지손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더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도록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 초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. 예, 이런 방식으로 오 초 정도 기다리고 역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면 턱이 가슴에 닿을 정도로 끝까지 고개를 숙여주시면 됩니다. 고개를 숙여주시고 나서 이 뒤통수를 깍지를 낀 손으로 꾹 더 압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눌러주시는 거죠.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 뒷목서부터 등까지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. 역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. 예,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되죠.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는 고개를 한쪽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꺾어주시면 됩니다. 한쪽으로 먼저 하시는데요. 꺾어주고 난 다음에 약간 앞쪽으로 기울여 보시면은 이쪽 목이 더 당기는 각도가 있습니다. 그 각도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찾아보시고요. 제일 많이 당기는 곳을 찾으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쪽 손으로 머리를 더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더 늘어나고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. 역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쭉 기다리시고요. 그리고 천천히 원래대로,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세 번에서 다섯 번 반복하시고요. 그 다음 반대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옆으로 목을 돌리고 약간 기울여서 제일 당기는 데를 찾은 다음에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. 삼 초에서 오 초 기다렸다가 또 천천히 올라오고 또 다시 내려가고 세 번에서 다섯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전체적으로 목 근육을 스트레칭 해줄 수 있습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절대로 무리해서 동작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되는 각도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 특히 목이 아플 때는 이 목이 잘 안 돌아갑니다. 돌아갈 수 있는 데까지 무리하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점점 점점 범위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.
자, 지금부터는 침뜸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이어지는 강의를 듣고 싶으시면 위에 있는 큐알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어떻게 계속 보실 수 있는지 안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또는 아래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관련된 안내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